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최근 이 태성의 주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많이 좀 답답하죠. 그렇죠? 어, 사실 뭐 지난달만 해도 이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신고가 랠리를 계속해서 좀 보여줬었는데, 최근에 이제 하락 조정 이후에, 하락 조정 이후에 더 이상 상승폭을 보여주지 못하고 변동성만 키워가고 있어요. 변동성만. 그렇죠? 어, 그리고 오늘 주가 위치를 보면 불안해 보여요. 예, 지금 뭐 전 저점을 이탈하면 또, 어, 투매, 실망 매물이 쏟아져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불안해 보인다. 어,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고민하고 걱정하고 계세요. 아, 지금이라도 내가 태성을 매도할까? 매도하고 다른 종목 사볼까? 어, 이런 고민이 분명히 될 거예요. 왜냐면 어제 금리 인하 발표 나왔죠. 그죠? 영 점 오 퍼센트 내리면서 빅컷이 나왔습니다. 빅컷. 그죠? 어, 금리 인하가 되다 보니까 또 바이오 종목들이 지금 엄청나게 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엄청나게. 그러니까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거예요. 남의 떡이 보다 더 커 보인다. 이거는 진리 같아, 진리. 예, 제가 이제 이십 년 넘게 주식 투자를 하면서 저도 많이 수도, 수도 없이 느꼈던 감정이고, 그리고 주변에서도 또 이렇게 이 내 종목 못 간다고 해서 갈아타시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많이 봤는데, 근데 제 경험상 그렇게 갈아탄다고 해서, 어, 좋은 결과를 바라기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좋은 결과를 바라기는 어렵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자, 주식 투자가 어려운 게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 어. 어, 내 종목이 언제 갈까? 기다리는 거. 근데 기다리면서도 그냥 가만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전략을 세워야죠. 전략을. 전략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오히려 지금 주가 빠지고 변동성 나올 때 뭐요? 먼저 준비해 놓은 사람들, 먼저 이렇게 물량을 모아 놓은 사람들이 나중 가서 수익을 크게 보는 겁니다. 이거는 어, 두 달 전에 제가 태성 첫 번째 영상이죠. 두 달 전에. 첫 번째 영상을 촬영할 때부터 말씀드렸던 거예요. 이때도 이 차 전지는 오르는데 태성만 빠졌어요. 태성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동박 호재 뉴스 무조건 터진다. 무조건. 언제? 두 달 전에 얘기해요. 두 달 전에. 언제? 한번 볼까요? 이거 얼마대야 이게?
이때 보면 뭐야 이게 광고가 나오네.
네, 최근.
보면은 예, 구천칠백칠십 원. 구천칠백칠십 원에서 말씀드렸어요. 이때도 아, 이거 끝났다. 매도해야 된다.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N자형 눌림목으로 우리가 잡아야 된다라고. 통방 뉴스가 나왔잖아요. 결국에 나왔잖아요. 결국에. 그런 관점인 거예요. 지금도 똑같아요. 왜냐면 어, 물론 뭐 태성이 시장의 주도주 이런 건 아닙니다. 뭐 거래대금만 봐도 크진 않아요. 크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매도 물량이 크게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보면 그냥 여러분들 보셔도 매수한 물량은 많은데 지금 나간 흔적이 없잖아요. 그죠? 매도한 물량이 없다 이거예요. 없다. 그것은 뭐다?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 여력이 남아있다라는 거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 거래량만 보고 우리가 판단할 수는 없잖아요. 재료 모멘텀을 봤을 때 이번에 여러분들 아시죠? 일만 평이었나? 잠시만요. 네, 일만 평. 백구십사억 원 규모의 토지를 구매를 했어요. 구입을 했어. 왜 토지를 샀습니까? 왜? 설비 투자하려고. 캐파 확장이요. 캐파 확장. 자, 캐파 확장이 되면 뭐 이걸로 장사가 잘 되냐 안 되냐를 떠나서 결국에는 시장에 뭐가 들어와? 기대감이 들어오는 거예요. 기대감. 그리고 뭐 태성이라는 기업이 사실 뭐 기업 사이즈가 그렇게 큰 기업도 아닌데 백구십사억 원을 들여서 설비 투자를 한다는 건 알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구나. 아, 이제 좀 장사가 잘 될 때, 어? 장사가 잘 될 때 좀 키워놓자 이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식당을 열어도 장사가 잘 될 때 확장을 하는 거지. 이 호점도 내고 삼 호점도 내는 거지. 장사도 안 되는데 이 호점, 삼 호점 벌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런 개념인 거예요. 근데 그런 개념이 주식시장에서는 장사가 잘 되고 나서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 잘 되기 전에, 잘 되기 전에 기대감에 오르는 거예요. 기대감. 그래서 제가 두 달 전부터 예, 말씀을 드렸던 거고 아직까지 멀었다라는 거죠. 아직까지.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 태성 뭐예요? 매도 고민을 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인 매수 전략을 고민해야 될 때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해서 바로 달려가서 매수하고 그러면 안 돼요. 예, 제가 항상 방송에서 좀 강조를 해드리는데 매수가 됐든 아니면 뭐 매도가 됐든 항상 우리는 뭐다? 기준과 원칙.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만 어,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기준과 원칙은 어떻게 세워야 될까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확률적인 사고로 접근을 해야 돼요. 확률적인 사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주가는 결국 오르더라도 뭐 이렇게 일자로 쭉 가진 않잖아요. 이렇게 계속 오르진 않잖아요. 항상 뭐예요? 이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렇게 오르죠. 오르는데 이 상승과 하락을 만드는, 자, 이 만드는 근본적인 원리가 무엇이냐? 돈이라는 거예요. 돈. 큰 돈이 들어오면은 주가는 오르고 큰 돈이 나가면 주가는 내려가는 거예요. 이게 이치예요. 이치. 다른 거 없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면은 결국에 이 큰 돈을 운영하고 있는 이 세력들, 이 세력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 이걸 우리가 들여다봐야 된다는 거죠. 근데 최근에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대신증권이죠. 대신증권에서 적극적인 매집 물량이 잡히기 시작했어요. 혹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가운데 대신증권을 사용하신 분들 계세요? 대신증권? 안 계실 거예요. 네, 안 계실 겁니다. 이런 물량들이 다 세력들의 물량이에요. 근데 하락 조정이 나올 때, 네, 하락 조정이 나올 때는 매도를 계속하다가 최근에 뭐예요? 최근에 하루도 빠짐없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뭡니까 다? 돈 냄새 맡고 들어오는 거예요. 돈 냄새. 그러면은 이들이 이렇게 매수하면서 뭐가 형성이 됐어요? 뭐가? 평균 단가라는 게 형성되잖아요. 평균 단가. 그러면은 우리는 이들보다 유리한 자리를 선점하기 위해서 이들의 매집 단가, 매매 패턴들을 분석을 하고 이들의 평균 단가 대비 밀리는 요 구간이죠. 여기에서만 매수로 대응을 해야 돼요. 여기에서만. 이해가 되셨습니까? 여기에서만. 근데 중요한 게, 자, 주가가 이렇게 파동을 만들 때, 파동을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일사분면이라고 하죠. 일사분면. 그러니까 떨어질 때 사는 게 아니라, 자, 떨어질 때 사는 게 아니라 돌아 들어가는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우리가 정말 뭐 자금 자체가 시드머니가 뭐 천억대 자산가야. 그럼 맨날 일억씩 사면 되죠. 일억씩 맨날 사면 돼. 그럼 언젠가 오르겠지. 근데 그렇지 못하잖아요. 현실적으로. 한정된 자금을 가지고 운영하기 때문에 가장 똑똑하게 우-, 운영을 해야 돼요. 최대한 확률이 높은 구간을 공략을 하려면 일단 여기에서 매도 물량이 완전히 없어지고 나서, 그리고 나서 세력들 다시 들어 올릴 때 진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급 분석, 이 돈의 흐름에 대한 분석이 제일 중요한 시점이다. 사실 뉴스는 다 나왔잖아요.
뉴스는 다 나왔어요. 더 나올 게 없어요. 일정도 다 나왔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알려드렸죠. 그리고 매도는 어디서 한다? 매도는 반대로. 세력들이 수익을 크게 볼 때는 여기서는 세력들이 언제든지 매도할 수가 있어요. 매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우리가 먼저 좀 분할 매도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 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방금도 말씀드렸죠. 지금은 돈의 흐름에 좀 집중을 해야 되고, 어, 제가 이제 태성의 수급 분석은 다 해놨고, 방금 말씀드렸던 우리가 매수해야 되는 타점, 그리고 매도해야 되는 타점도 다 정리를 해놨어요. 제가 정리해놨기 때문에 뭐 제 영상을 꾸준하게 오랫동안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태성의 이제 맥점이죠. 우리가 또 맥점이라고 합니다. 이 타점들을. 그래서 이 맥점을 우리 시청자분들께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예, 무료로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미 받아가신 분들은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 오늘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거나 혹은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잠시만요. 제가 다시 한번 좀 알려드릴게요. 다시 한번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이고, 여기다가 어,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태성이잖아요. 그러면은 태성, 태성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놓으시면 돼요. 어차피 이렇게 문자로, 자, 문자로 요청하신 분들께만, 요청하신 분들께만 제가, 어, 다 챙겨드리는 거예요. 챙겨드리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건 마인드 관리예요. 마인드 관리. 심리. 심리에서 무너지잖아요. 그럼 분석이고 뭐고 아무것도 의미가 없어져요. 의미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자, 우리가 원하는 자리가 있는데, 원하는 자리가 있는데, 그 조급한 마음 때문에 먼저 진입을 해. 떨어질 때. 싸 보이니까. 어. 먼저 진입을 했는데 사자마자 손실. 또 이 차 매수했는데 또 손실. 삼 차 손실. 자, 이렇게 되면은 뭐 분할 매수고 뭐고 비중이 커지잖아요. 비중이. 비중이 커지면 손절도 못해요. 손절도 못해. 왜? 손실이 너무 크잖아. 그러니까 손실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손실 금액이 중요한 거니까. 이때는 분석이 안 돼요. 제대로. 심리가 무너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준과 원칙을 지키는 게 진짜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계획을, 계획을 반드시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근데 이런 매매 기준, 매매 계획을 세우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또 가이드라인 정도 잡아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반드시 확인하시고 하시라는 거예요. 확인하고 계획에 맞춰서만 하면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다 말씀드리고, 또 무료로, 예, 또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보니까 그 유튜브 시청자분들 대부분이 이제 뭐 회사를 다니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사업을 하신다거나 예, 상당히 또 이제 바쁜 와중에 이렇게 주식 투자로 재테크 부업을 진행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사실 내 일을 하면서 이걸 한다는 것 자체가 그 자체로만으로도 나는 훌륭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렵죠. 주식이 사실 어, 저도 뭐 본업 삼아서 진행하고 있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이렇게 수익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수익이 나올 때까지 굉장히 뭐 고난과 역경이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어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해봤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뭐 엄청나게 잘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엄청나게 잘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키움증권 몇백만 명 사용자 중에 팔천 등, 뭐 육천 등, 만등 정도 좀 유지를 하면서 어, 진행하고 있는데, 뭐 제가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하는데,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뭐 가르치고 하는 그런 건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시간을 많이 쓰잖아요. 주식시장에 시간을 많이 사-, 쓰고 있어요. 시간을 쓰면서 뭘 체크해? 각 종목들의 일정들. 제일 중요하죠. 이벤트. 자, 일정들을 체크하고 수급들을 체크하고 여기서 또 대장주를 또 골라내고 또 거기에서 시나리오를 만들고 이런 작업들을 뭐 맨날 합니다. 저는 맨날 하는데, 근데 이제 시청자들 많이들 바쁘시니까 사실 이런 부분을 체크하기 어렵잖아요. 솔직히 시월만 해도 제가 방송에 맨날 말한 게 뭐예요? 위고비, 그죠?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가 시월 달에 착륙한다. 그러면은 비만 치료제 또 반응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나오고 있고, 십일월 달에는 대왕고래가 잡혀있고, 시추공사, 예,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또 선, 선별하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만 좀 받아볼 수 있게, 어, 제가 이 종목들 공유해 드릴 수 있게, 어, 주식 스터디방을 오픈하게 됐고, 지금까지 보신 분들만 들어올 수 있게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신 후에 다들 오셔서 저와 함께 행복한 투자, 즐거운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와, 정말 이 주식 투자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특별한 혜택을 좀 준비해 놨습니다. 지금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이 특별한 혜택이니까요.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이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간혹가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 내가 알았었는데 매수 좀 해놓을 걸. 아, 그때 또 내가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매도할 걸. 자, 이렇게 지나고서야 우리가 후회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도대체 왜 우리는 이 후회와 실수들을 반복하고 있는 걸까요? 자, 여러분들, 문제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주식 투자라는 게 바로 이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투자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가끔 이렇게 누군가에게 듣거나 혹은 뭐 급등하는 종목을 보고 나도 모르게, 그죠? 나도 모르게 이렇게 손가락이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 또 종목 분석을 하게 됩니다. 사실 그런데 주식 투자라는 게 그 반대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기업 분석을 완벽하게 마무리 지고, 그리고 나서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고 우리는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매수 버튼을 눌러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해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는 이 세 가지 기준, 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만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대부분이 뭐 직장을 다니시거나 혹은 자영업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그죠? 현실적으로 이천 개가 넘, 넘는 종목들 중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끄집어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이 조교수 실전 주식 스터디방에 들어올 수 있는 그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스터디방에서 매일같이 방금 말씀드렸던 이 오백억 거래대금 이상의 N자형 눌림목, 그리고 확실한 재료, 그리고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까지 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석 내용들도 아주 친절하게 여러분들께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지금 당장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성공의 맛, 그리고 수익의 맛을 꼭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있죠. 그죠? 상단에 보이시는 이 연락처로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숫자 일, 그죠? 자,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이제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이 초대 링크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놓치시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핸드폰 꺼내셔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초대 링크 받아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놓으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 주식 공부 또 내일로 미루시지 마시고 오늘 바로 시작하죠. 예, 뭐 여러분들 어려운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요, 매일같이 이렇게 뭐 주식창을 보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아침에 한번 딱, 점심에 한번 딱 확인을 하셔도 한눈에 쉽게 이 시장의 트렌드와 그리고 돈이 몰리는 섹터, 종목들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셨다라고 하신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사면 내일 상한가 간다. 자, 여러분들 그런 건 없습니다. 아니, 아무도 알 수가 없죠. 자, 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좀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그죠? 자, 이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며칠간 좀 주식을 모아간다라고 한다면 빠르면, 자, 빠르면 이, 삼 일, 길어야 일 주 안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그런 스윙 투자를 우리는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만약 내가 정말 이 주식 투자로 노후를 준비하고 싶다, 혹은 주식 투자로 평생 먹고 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익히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자, 간혹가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주식 투자는 정말 큰 돈이 있어야, 자, 큰 돈이 있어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 자, 여러분들 이 부분은요, 정말 큰 오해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 이 복리의 마법이죠. 자, 이 복리의 마법만 정확히 이해를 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이 소액 투자로도, 자, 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 앞에 보시는 표를 보시면 제가 초기 금액을 백만 원으로 산정을 했습니다. 자, 백만 원으로 산정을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와 함께 열세 번, 딱 열세 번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목표 수익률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이십 퍼센트에서 이제 삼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열세 번만 우리가 열심히 한번 하게 되면은 백만 원이 여러분들 얼마가 됩니까? 바로 천만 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천만 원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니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이제 단돈 뭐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우리가 복리의 마법만 잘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계좌를 불려 나갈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무리한 투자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하루 빨리 빨리 이 스터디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스터디 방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저와 함께 이 험난한 이 주식 전쟁터죠. 자, 이 주식 전쟁터에서 우리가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대신 여러분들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제가 이렇게까지 또 노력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댓글에다가 우리 한번 잘해보자고, 자, 다 잘해보자고 화이팅. 자, 댓글에다가 화이팅이라고 한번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고 문자 아직 남기지 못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연락처는 상단에 이렇게 있죠. 자, 이 연락처에다가 여러분들 지금 바로 숫자 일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